오늘은 시장에 갔더니 부추가 되게 좋은 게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한 단 사왔네요. 오늘 맛있게 부추김치 한번 담아볼게요. 부추는요, 이렇게 기장이 좀 짤막짤막한 게 맛있어요. 부추는요, 이렇게 만졌을 때 연한 걸 사셔야 해요. 그래야 맛있어요. 부추를 너무 뻣뻣한 걸 사시면요, 씹을 때 너무너무 질겨서 씹혀지지도 않아요. 꼭 여기를 만져보고 사셔야 해요. 여기가 연해야 이게 부추가 안 질겨요. 지금 되게 연해요. 이게 기장도 엄청 긴 것들이 있어요. 그런 거는 뻣뻣해요. 맛이 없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짤막짤막 하면서 연한 거 사셔서 맛있게 담아 드세요. 부추 안 따듬고 이렇게 쉽게 씻는 법 알려드릴게요. 이렇게 이렇게 문대시면 돼요. 그리고 이렇게 이렇게 흔들어 주시면 다 빠져나와요. 깔끔하죠? 이렇게 빠져나와요. 여기 다 떨어졌잖아요. 이런 이물질이 안 나올 때까지 씻어주시면 돼요. 저희는 네 번 씻을 거예요. 고추는 이렇게 거칠게 갈아주셔야 해요. 그래야 김치가 국물이 텁텁하지 않고 맛있어요. 커터날로 거칠게 갈아주세요. 이렇게 고춧가루를 계속 불려놔야 부추김치 색깔도 예쁘고요. 부추에 양념이 착 달라붙어서 더욱 맛있어요. 이렇게 해서 십 분간 개어 놓을게요. 긴 거 좋아하시면 안 자르고 하셔도 돼요. 고추는 없으시면 안 넣으셔도 돼요. 이건 데코용으로 넣은 거예요. 부추같이 이렇게 매운 성분이 들어있는 야채는요, 진젓으로 김치를 담아 놓으면 굉장히 맛있어요. 그리고 부추에는 마늘 성분이 있어서 파와 마늘은 넣으시면 안 돼요. 언제든지 부추 같은 거는요, 연해요 되게. 그래서 이렇게 털어가면서 묻혀주시면 잘 묻혀져요. 이렇게 털어주시면 돼요. 다 됐네요. 부추 한번 먹어볼게요.
어, 너무 맛있어요. 부추향이요, 확 입에서 퍼지면서요. 진짜 너무 맛있네요. 부추는 거의 물이 안 나와요. 그래서 버물렸던 다라이에 물 삼십 밀리리터만 헹궈서 넣을게요. 요즘에 부추 많이 나올 철이고요. 여름에 기력 많이 떨어지죠. 부추가요, 피를 형성하는데 굉장히 도움을 많이 준다네요. 부추 많이 드시고 건강한 여름 보내세요. 집에서 맛있게 만들어 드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부탁드릴게요.